이제 학부모님께서 많이 궁금해하셨을 내신 선행 진도계획 관련돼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 회 뿔뿔반입니다. 검은색 표시된 부분은 정규 수업, 밑에 파란색, 녹색으로 표현된 부분, 이 부분은 연강입니다. 미적분, 미적분 심화 관련돼서는 미적분을 총 세 번 돌리게 됩니다. 수투 관련돼서는 원장님과 제가 동시에 수업에 들어가서 원장님께서 설명하실 때는 제가 학생들 중에 혹시 이해 안 되는 친구 있으면은 가서 설명해주고, 원장님께서 설명하실 때는 제가 같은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내신 수상화, 극심화 관련돼서는 제가 일, 이월 달은 미적분 두 타임에 수원 한 타임 나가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유형의 맛 시작하면서 유형의 맛과 수상화, 극심화, 해미를 같은 시간에 이제 진행합니다. 어, 시간 비율은 어떨 때는 뭐 삼 학년 일 학기를 뭐 한 시간 하고 수상화를 한 시간 반 할 수 있고, 그거는 학생들의 능력에 따라서 조절하면서 나갈 겁니다. 연강 관련돼서는 수요일에 영과고반 별도 프로그램인 정수기하를 저희가 수업하고, 다음 월요일에는 확통인데 확률과 통계 중에서 그 통계 부분은 계산 내용 좀 익히고 계산하면은 그냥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확률 부분, 그 부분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확률 부분에서 좀 심도 있게 나갈 겁니다. 영재고 대비하는 친구들 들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심도 있게 고등 확, 확률, 확통에서 확률 부분이 진행됩니다. 의찬학반 내신킬러 수원수투 관련돼서는 우선은 수원 위주로 진행됩니다. 학생들이 수투 진도는 아직 많이 안 나갔기 때문에 수원 위주로 진행됩니다. 십일월 기말고사 후에는 칠 주에 기하 특강이 있습니다. 시간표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으며, 예, 위에 줄이 위가 다섯 시 수업, 다섯 시 시작 수업, 학생들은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반까지 수투 수업하고 월요일날 의치한학과 확통 수강한 친구들은 여덟 시까지 밥 먹고 여덟 시에서 여에서 열 시까지 그렇게 수업합니다. 과제 못해온 친구들, 단테 밀린 친구들은 과제 클리닉 시간에 와서 수행합니다. 저희가 지금 적어놓은 시간은 학기 중 시간 적어놓은 겁니다. 삼 회 뿔반, 삼 회 뿔반 친구들 같은 경우도 미적분을 진행하게 되는데 수원 안 한 부분, 수원 연습문제, 실력정석 연습문제 풀던 부분, 그 부분은 저희가 방학 동안에 겨울방학 때 특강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삼 회 뿔뿔과 차이점은 이 친구들은 미적분을 두 번 돌리게 됩니다.
수투는 동일하게 원장님과 제가 동시에 수업에 들어가, 수업 들어가서 진행하게 됩니다. 내신 수상화도 동일합니다. 밑에 연강 프로그램도 그리고 기하, 고등기하도 수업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시간표입니다. 시간표 여기서도 앞타임에, 앞타임에 이제 정규 수업 진행되는 거죠. 정규 수업. 그리고 뒷타임에 선택 수업 진행되는 겁니다.